수학의 답, 자연수 만들기 경우의 수의 활용입니다. 자, 여러분들 함께 볼 텐데요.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일단 읽어보고 이야기할게요. 자, 열 장의 숫자 카드 중에서 일단 여기서 신경 써야 될 건 이 열 장의 카드에 당연히 뭐가 들어있죠? 열 장이니까 영이 들어있어요. 영 들어있을 땐 제일 앞자리에 쓸 수 없다는 내용이 머리를 스쳐가야 돼, 그죠? 자, 그런데 두 장을 뽑아 두 자리의 정수를 만들 거예요. 어차피 자연수가 나와요, 그죠? 그 정수가 육십이보다 클 확률을 구하라. 그럼 우리가 어쨌든 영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있으면 뭐 십이 나올 수 있겠죠. 제일 작은 게. 제일 큰 건 구십팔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거야. 그렇다면 잠깐 머릿속에서 스쳐가야 되는 두 번째 생각은 육십이보다 큰 게 많을까 적은 게 많을까? 대충 가운데가 느낌상 오십쯤 된다고 쳐볼게요. 그냥 그렇잖아 우리가, 그죠? 그냥 대충 십에서부터 구십팔까지 가운데가 대충 오십 될라나? 이런 느낌 살짝 있죠. 어딘지 정확히 몰라도 돼요. 육십이는 그거보다 좀 더 큰 쪽에 있으니 육십이보다 큰 것이 조금 더 개수가 적어. 그러니 그걸 바로 구하면 돼. 이걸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왜 구하고자 하는 게 너무 많을 때는 전체 개수에서 반대쪽을 생각했잖아. 그런 문제는 아니란 얘기야. 이렇게 우리가 두 가지 아, 풀어나가야 될 방향을 정했다면 이제 문제를 풀어볼 텐데, 그럼 두 자리 정수를 만들 때 했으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당연히 열 장 중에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 자, 모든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아, 십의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건 영은 못 들어와요. 주의해야 될 거 얘기했죠, 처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몇 장? 아홉 장 중에 하나가 들어와. 일의 자리에는 뭐가 들어오죠? 십의 자리에 들어온 건 빼야 되지만 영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다시 아홉 가지가 돼서 아, 모든 경우의 수는 팔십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제 분자에 들어올 값 뭐예요? 육십이보다 클 확률. 육십이보다 그럼 뭘 구해야 돼? 큰 경우의 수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육십이보다 크다 그러면 일단은 육십삼이 있고 육십사가 있고 육십오, 육십육은 안 되니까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까지가 있을 거예요. 육십으로 시작하는 거 중에 육십이보다 큰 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똑같이 칠십일, 이, 삼, 사 다 되나? 아니겠죠. 칠십 대로 시작하는 건 다 육십이보다 커. 몇 개 나오죠?
칠을 뺀 나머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팔, 구 아홉 개가 있어요. 그렇다면 팔로 시작하는 것도 아홉 개, 구로 시작하는 것도 아홉 개. 결국 구 곱하기 뭐가 된다? 삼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결국 육십이보다 큰 경우의 수라는 건 이렇게 둘을 뭐 해주면 돼? 더해주면 되겠죠. 결국 확률은 뭐가 된다? 전체 경우의 수 팔십일 분의 육과 이십칠 더해준 삼십삼. 삼으로 약분해보면 이십칠 분의 뭐가 된다? 십일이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답을 구할 수 있겠죠. 자, 오늘 수학의 답 여러분들께서 주의해야 될 두 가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카드에 영이 있을 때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할 때 제일 앞자리에 뭐가 들어올 수 없다? 영이 들어올 수 없다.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확률과 나머지 확률을 구하기 전에 미리 비교를 어느 정도 해서 구하고자 하는 게 더 많지 않아야 바로 구하는 거고, 구하고자 하는 게 너무 많을 때는 어떻게 구한다? 모든 경우의 수에서 반대의 경우의 수를 빼주는 방법으로 해결한다. 오늘 수학의 답이었습니다.
Stand by your man. Give him two arms to cling to and something warm to come to when nights are cold.